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2장 1절로 40절의 말씀, 역대상 12장 1절로 40절, 우리 봉독은 1절부터 7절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는 칼을 들며 창으로 손을 올려 돌매로 던지며 활로 던지며 베냐민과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름이다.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기브온의 용사요 36의 우두머리는 이스마엘이며 또 예레미야 베리스의 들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부아랴와 스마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함께 읽겠습니다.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아멘. 예, 오늘은 다윗을 도왔던 용사들의 이름이 1절부터 40절까지 쫙 또 나옵니다. 근데 오늘은 어제도 용사가 나오는데 어제는 다윗의 이제 어떤 다윗의 어떤 그 용사들 중에서 30 용사뿐만 아니라 좀 큰 용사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이제 오늘 나오는 용사들은 특별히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다윗을 도왔던 용사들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그러니까 어제는 다윗이 이제 다 왕이 된 후에 마지막 총 정리하면서 그렇게 다윗을 도왔던 그런 주요한 용사들이 이런 이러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다면, 오늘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도 다윗을 그렇게 도왔던 용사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용사들이 거의 모든 지파 다 골고루 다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한 지파만, 한두 지파만 다윗을 도왔던 것이 아니라 모든 지파들이 다 골고루 다윗을 도왔다. 그만큼 다윗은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오늘 12장 1절을 보시면 12장 1절 보시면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라고 하면서 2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라고 이 사울의 동족도 나오고 8절에 보면 갓사람 중에서 라고 해서 갓지파도 나오고 16절에 보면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이렇게 나오고 19절 보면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므낫세 지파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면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또 32절 보면 잇사갈 자손 중에서, 33절 보면 스불론 중에서, 34절 보면 납달리 중에서, 35절에 단, 36절에 아셀, 그 다음에 37절에 요단강 저편에 있는 르우벤 자손, 이렇게 모든 지파들이 이렇게 도우는데 이 용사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용사들은 아주 싸움을 잘합니다. 2절 보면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싸움을 잘한다. 이렇게 8절 보면 갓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이렇게 그 용사들의 특징은 싸움을 잘하는 실력 있는 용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용사들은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실력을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용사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 용사들의 특징은 어떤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인 것이 아닙니다. 다수가 쫓는다고 해서 찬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쫓아서 대의를 쫓아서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민주주의 한다고 다수결로 따르면 물론 다수결이 중요하지만 그 다수가 결정한 것이 하나님의 뜻에 위반될 때는 어떡합니까? 다수를 따르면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행동의 어떤 원리입니다. 다수가 결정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다수가 결정하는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대의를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자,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사울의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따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29절을 또 보십시오. 29절을 보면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그러니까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을 따랐습니다. 다수는 사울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그 당시 왕이었기 때문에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다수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음을 이들이 알아채고 다윗과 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그것을 믿고 다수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 대의를 쫓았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용사의 그 특징입니다. 우리도 이런 특징을 가져야 합니다. 오로지 어떤 상황이 아니라 어떤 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 쫓아서 우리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용사들이 다윗을 도우러 왔을 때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가 참 은혜롭습니다. 다시 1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자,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숨어 있을 때 이들이 도와서 왔습니다. 또 8절을 보십시오. 8절에 보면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그러니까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 광야에서 숨어 있을 때, 광야에서 요새에 있을 때 이렇게 옵니다. 이건 뭡니까? 다윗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고, 그러니까 피난 생활하는 것, 도망 생활하는 것, 억울하게 사울에게 억울하게 그렇게 억울함을 당하면서 도망 생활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도우시는 사람을 붙여주신다. 고난 가운데서도 오래 참으면서 기다리면서 참 억울하지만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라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억울함 가운데서도 그걸 오래 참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그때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용사들을 붙여주신다 라고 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특별히 19절 보십시오. 19절 보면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블레셋 진영으로 망명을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전쟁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빼도 박도 못하고 자기 동족과 전쟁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나중에 다윗이 설령 왕이 됐으면 이것이 나중에 항상 다윗에게 비난받을 일을 할 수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큰 위기 상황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반대를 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못 나가죠. 이렇게 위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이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주님 어떡합니까? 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안 됩니다. 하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 가운데서도 기도할 때 그때 용사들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서도 억울함 가운데서도 불평하지 않고 오래 참을 때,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할 때, 그때 어떡합니까? 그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싸움에 능한 자, 용사들을 붙여주신다라고 하는 그 원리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용사들은 도대체 다윗의 어떤 면 때문에 이렇게 다윗을 도우려고, 어떻게 보면 사울의 동족들까지도 그렇게 도우려고 했을까요? 그것이 18절 말씀에 있습니다. 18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다윗을 돕고 계신다는 것을 느낄 정도로 다윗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이 워낙 하나님의 뜻만을 쫓고 고난 가운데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어도 불평도 하나 안 하고 그냥 도망다니면서 그리고 매일 주님과 기도하면서 하는 모습이 너무나 감동스러워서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저렇게 참을 수가 있지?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만 바라볼 수가 있지? 라고 하면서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다윗과 동행하신다. 이게 느껴질 정도로, 그들에게 느껴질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그 영향력 때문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킬 정도로 하나님께 붙들려 있을 때, 그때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 라고 하는 이 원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21절을 보십시오. 21절 보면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다윗이 도둑떼를 쳤습니다. 피난 도망생활 와중에서도 자기 몸 하나 추스르기도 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그 유다 아래쪽에 아말렉 족속이 살았거든요. 아말렉 족속들이 자기 동족 유다, 그 유다를 치지 못하도록 아말렉 족속이라든지 그런 도둑대를 다 쳐줬습니다. 도망 생활 와중에서도 자기 몸 하나 간수하기도 힘든 그 상황 속에서도 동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둑들도 쳐주고 그것이 감동을 줬습니다. 아니, 저 다윗은 정말 동족을 사랑하는가 보다. 자기 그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도 사울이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가운데서도 그렇게 도망당하는 도망자 생활 속에서도 그렇게 자기 동족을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도둑대를 쳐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도와야겠다. 여기서 어떤 원리가 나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싶은 그런 용사들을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고난 가운데서도 억울함 가운데서도 오래 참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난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자기가 해야 할 최선, 자기가 해야 할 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용사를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셨던 분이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는 죄를 짓지 않는데 우리의 죄를 다 덮어 쓰셔서 억울함을 당하시고 억울함 가운데도 저 같은 경우는 조금만 억울해도 막 불평이 나오는데 불평 하나도 안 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를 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삶은 최선을 다하는 삶이었습니다. 시간을 아껴서 병자를 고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전도하시고 그런 최선을 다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분의 삶을 본받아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위하여 용사가 되어 우리가 돕는 자가 또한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돕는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이슬람 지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같이 기도에 동참하면 우리가 이슬람 사람들을 전도하는 셈이 됩니다. 그렇게 방관만 하지 않고 그렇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여할 때 우리는 용사와 돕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최선을 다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용사가 되어 돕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들여 하나님의 나라를 크게 확장하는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